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수정? 그게 뭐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내 부족들도 너보단 잘 싸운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내 시간, 네 청원을 말해라. 테란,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목숨을 건 오만함이군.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내 시간을
동맹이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가 아, 그래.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말해라. 물론 내 부족이 너보단 잘 싸운다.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군주에게 날 어떻게 승천의 뭐냐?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위험한 상황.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아, 그래. 이 말해라. 뭐냐?
거기엔 소환할 업그레이드 완료.
날 어떻게 섬기겠? 말해라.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알라라크. 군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군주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연구가 완료됐어.
내 목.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살아.
뭐, 내 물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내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주 목표 파괴.
목표 제거 완료.
배신당한 자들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내 뭐냐?
유일한
방어드론 가동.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신당한 자 내 목숨을 군주님. 말해 알라크.
내
내 목숨을 군주님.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내 목숨을 군주님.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테라진이
뭐냐? 군, 날,
스레인의 발톱이 듣고 있다.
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내 목숨을 군주님께.
여기는 노바.
군주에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내가 이런
은폐 신호 감지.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한심하게.
위를 봐.
말해라.
탈 것이 도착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수정탑이
적대 대상 포착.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날 어떻게 숨기겠?
내 목숨을 군주님께.
내 시간을 낭비한 죽음의 함, 난 세계의 광물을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더.
좀 기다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저들의 열차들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저기 네 정상을 학살을 시작한다. 함대가 네 소중한 광물을 바닥났어.
파괴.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업그레이드가 잘 정말 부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뭐냐? 난 군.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죽음을 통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주에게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방어를 시작해볼까?
놈들이 수정탑을 부수고 있어.
거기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내 목숨을 군주님께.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내 말 믿어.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열차가 옵니다.
더 채취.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됐습니다.
군주
내 목숨을 군주님.
에너지가 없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내 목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
내 목숨을 군주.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내 목숨을 군주님께.
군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내 목숨을
연구 완료.
방어 드론 가동.
핵미사일이 접근하고 있어. 조심해.
물론 내가 말해라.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죽음의 함대의 힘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에너지가 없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 파괴.
어허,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군주님께.
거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너의 기지가 짐이 되고 있다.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뭐냐? 내가
듣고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뭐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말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말해, 뭐냐?
거긴 소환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적대 대상 포착.
에너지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이것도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목숨을 군주님께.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